할렐루야, 반갑습니다. 오늘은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나의 멍에를 메고 내게 배우라. 그리하면 너희 마음이 쉼을 얻으리니 이는 내 멍에는 쉽고 내 짐은 가벼움이니라. 라는 말씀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 싶습니다. 짐이 <laughs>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졌는데 또 여기서 예수님의 멍에까지 진다. <laughs> 이중으로 무거워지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을 할 수 있는데요. 예수 믿는 사람이 아니더라도 누구나 인생의 짐은 지고 가죠. 그것이 다 수고롭고 또 무거울 수가 있는데 이것이 어떻게 편안해질 수 있는가, 이 신비를 이제 알고자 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제 키는 뭐냐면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저한테 사실은 와닿는 말씀은 겸손하라는 메시지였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에서 제가 큰 성공을 거둔 것도 없지만 교만할 만한 아무 이유가 없음에도 불구하고 <laughs> 존재 자체가 <laughs> 교만하고 또 온유하지 못하고 좀 약간 까칠하고 좀 이렇게 교만한 편인데요. 제가 캐릭터가. <laughs> 마치 그렇습니다. 온유하고 겸손하면 손해볼 것 같고 무시당할 것 같고 온유하고 겸손해서 무슨 일이 될까 하는 그런 마음이 제 그 깊은 어떤 내면에 자리하고 있는 것을 제가 말씀을 드리면 제 안에 그런 마음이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면서 그러면서 이런 자세를 가지는 거죠. 그 두렵기 때문에 세상을 살아나가는 것에 대해서 또는 상대방에게 지지 않으려고 좀 약간 복어처럼 이렇게 독을 품고서 이렇게 부풀리어서 <laughs> 내가 얼마나 센 줄 아니? 뭐 이런 것과 또 고슴도치처럼 이렇게 가시를 세워서 날 찌르기만 해봐 어디 어디 한번 <laughs> 해보자 이런 마음, 약간 각을 세우는 전투적인 그런 자세가 공격적인 자세. 이렇게 영적인 전투에서는 마귀랑 싸울 때는 그게 필요한데요. 사람들을 대하고 또 주님의 일을, 특별히 하나님의 일을 할 때는 예수님이 온유하시고 또 겸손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매일 주님께 나아가는 것처럼 온유와 겸손하신 분 곁에서 그 이렇게 향기를 맡고 그 냄새를 우리에게도 좀 묻혀서 이렇게 전해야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사람은 만나면 부담스러운 사람이 있죠. <laughs> 존재가. 근데 어떤 분은 만나면 이렇게 내 짐이 가벼워지는 것 같은 그런 걸 느끼는 사람이 있습니다. 사람도 그런데 주님은 말씀한 진리이신 하나님이시면서 독생자 예수님께서 자신의 존재를 이렇게 정의하시죠. 나는 온유하다, 나는 겸손하다라고 말씀하시죠. 우리가 알고 있습니다. 그분에게 오라, 그리고 배워라, 가르쳐 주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가 이제 두려운 이유는 잘 모르니까 두렵습니다. 그러니까 어떤 일에 대해서 알면 쉬운데 두렵고 무거운 것은 모르기 때문에. 그리고 또 짐을 지고 있으면 그 애착 관계잖아요. 애착을 가지고 이제 집착을 하면 불교에서는 고집멸도, 고통의 원인은 집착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을 멸하는 것이 이제 부처에 이르는 길이다. 이제 고집멸도 얘기하는데 비슷한 얘기인데요. 애착에 대한 그 자기의 생명까지 사랑하지 않으면 예수님이 그 제자를 부르면서 얘기하잖아요. 부모나 형제나 자녀나 자기 목숨을 내 목숨보다 예수보다 사랑하는 사람은 나에게 합당하지 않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라야 제자가 된다. 쉽지 않은 얘기입니다. 쉽지 않아요. 가볍지 않습니다. 그러나 또 말씀하시죠. 나에게 와서 배우면 배우라, 가르쳐 주겠다. 너희가 쉼을 얻고 쉬워지고 짐이 가벼워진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치 그 천상병 시인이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 아름다운 이 세상 소풍 끝내는 날. 그렇죠. 소풍처럼 생각하면 가벼운데 소풍같이 생각하지 않는단 말이죠. 우리한테 맡겨주신 거고 또 다 이제 이 내가 가진 소유나 뭐를 다 가지고 가는 게 아니라 이제 내 영혼이 하늘나라에 가는데 우리가 집착하는 것은 과연 영원한 것인가 생각을 하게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은 초청과 초대, 내게로 오라. 오시라고 한 거는 이제 준비가 돼 있다는 거죠. 그런데 사실은 오라고도 말씀하시지만 예수님 자신이 문 밖에 서서 우리를 두드리십니다. 내가 문 밖에 서서 두드리노니 문을 열면 내가 너와 더불어 먹고 마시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죠. 어떤 식으로? 그럼 예수님은 어디 계십니까? 어디에 계셔서 우리가 그 초대에 응해야 합니까? 어디로 가야 됩니까?
이것은 말씀으로 또 기도로 영으로 계시로 또 사건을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께로 갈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마음이 쉼을 얻는데 그 공동 번역에서는 마음이 쉼을 얻지만 영혼이 쉼을 얻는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여러 가지 고통되는 상황이 있죠. 육체적인 고통도 고통이지만 마음고생이 괴롭죠. 그리고 이것에는 또 영적인 고통에서 기인하는 것이죠. 영적인 고통이 마음고생보다 더 심한 거죠. 쉼 없는 마음, 쉴 수 없는 마음. 기도를 해도 우리가 못 쉴 때가 있어요. 기도를 한다고는 하지만 사실은 다른 생각, 잡념에 사로잡혀 있거나 생각을 하면서 기도한다고 이제 착각할 때가 있거든요. 그럴 때는 진정한 예수님 안에서 쉼을 얻었다고 말할 수가 없겠죠. 이제 성경 본문으로 돌아가서 상황은 어떤 상황이냐면 세례 요한은 감옥에 갇혔고, 왜냐하면은 복음을 전파하다가 하나님의 나라를 전파하다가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그 제자들을 부른 상황에서 이렇게 말씀한단 말입니다. 그 세대는 지금 어떤 세대냐면 제자를 부르시죠. 10장에서 마태복음 10장에서 무정한 세대이고 또 피리를 불어도 춤을 추지 않는 세대이고 정죄하는 세대이고 종교 지도자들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눈먼 지도자들과 있는 그런 상황에서 또한 예수님께서 귀신을 쫓아내셨는데 바알세불을 힘입어서 귀신을 쫓아냈다고 하는 이 성령을 모독하는 그런 세대에서 과연 복음을 전파하는 사람들이 감당해야 할, 여기서는 복음 전파자이지만 예수의 제자이고 하나님의 자녀이고 우리가 뭐 좋든 싫든 간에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거지가 아닌 이상 하나님의 자녀가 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기업을 물려받는 자로서 하나님 나라의 일꾼이죠. 그런데 그 상황이 어떻게 되냐면 미리 말씀해 주십니다. 배척당하고 핍박당하고 회개하지 않는 대상에 대해서 목이 곧고 강팍한 자들을 향해서 너희가 이 복음을 전파해야 하는데 쉽지 않죠. <laughs> 그런데 27절에서 11장 27절에 무슨 말씀이냐면 좀 연결이 되지 않을 것 같은 말씀인데 이 말씀이 그 누가복음 병행 본문에도 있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모든 것을 내게 주셨으니 아버지 외에는 아들을 아는 자가 없고 아들과 또 아들의 소원대로 계시를 받는 자 외에는 아버지를 아는 자가 없느니라. 그러니까 제자들을 불렀는데 이 제자들이 아이들과 같은 존재죠. 그러니까 지혜로운 자도 아니고 가문이 좋은 자도 아니고 또 슬기로운 자도 아닌 이 정말 그 천진난만한 아이 같은 제자들, 예수님을 알아본 사람들을 복음 전파자로 이제 막 위임하면서, 그렇죠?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내는 것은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는 것 같다. <laughs> 그러나 모든 권세가 예수님께 있고 또 예수님께서 그 제자들이 이제 귀신들이 벌벌 떱니다라는 그런 선교 보고를 했을 때도 사탄이 번개처럼 하늘에서 떨어지는 것을 내가 보았다라고 말씀하시죠. 네, 이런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온유하고 겸손한 내게 배워서 쉼을 얻으면서 너희가 가진 그 무거운 짐을 가볍게 여기라. 우리가 이제 언제 짐이 가볍습니까? 사랑하면, 예, 사랑하면 가볍습니다. 사실 10계명보다 더 어려운 게요. 마음과 몸과 뜻과 목숨과 정성과 힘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 예수님이 그 축약해 주신 그 쉬울 것 같은 쉽지 않은 계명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그만큼 사랑해야 돼요. 온 마음과 정성과 힘과 노력과 생명을 바쳐서 하나님을 사랑하라. 이게 쉽습니까? 보통은 자기를 사랑하죠. 기도하고도 자기 사랑으로 귀결되죠. 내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 존재인 줄 알아. 그러면서 자기 애착이 더 강해집니다. 이렇게 되면 기도는 꽝이에요. <laughs> 기도의 결과가 오류가 난 겁니다. 다시 해야 돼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하나님을 더 사랑하고 더 사랑하고 만나 뵙고 싶고 죽고 싶고 <laughs> 만나 뵈려면 죽어야 되니까 하나님을 더 사랑하는 결과로 이제 이웃 사랑이 이어지겠죠. 다시 온유와 겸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온유하고 겸손한 것은 어떻게 됩니까? 온화한 것도 관계가 있는데요. 다른 사람과 관계도 이제 포함된 겁니다. 제가 제일 못하는 것, 온유한 거. <laughs> 괜히 손해볼 것 같고 약하게 보일 것 같고. 그러나 강해야 온유할 수 있, 부러지지 않고 구부러질 수 있는 것이 더 강하죠. 그런데 이것은 훈련으로 가능하죠. 그러니까 소의 그 고삐를 매는 것, 재갈을 물리는 것, 또 이렇게 그래야 훈련돼서 이제 야생마가 경주마가 되어서 잘 길들여지는 것처럼 그런 것이 온유와 겸손의 그 숨은 뜻이 있습니다. 더군다나 겸손하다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내가 아무것도 아니고 비천한 존재인 거라는 것을 인정함과 동시에 두려워하는 마음을 가져야 되는 거죠. 그러니까 어떤 것에 대한 두려움이냐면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이죠. 사람을 대하거나 어떤 행동을 할 때 하나님 앞에서 두려워 떠는 마음을 포함한 것이 겸손한 마음. 결과적으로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이제 이실직고해야 될 날이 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특별히 이제 작은 성공이 사람을 교만하게 할 수 있는데요. 교만하면 하나님께서 역사하기가 쉽지 않다는 말씀이시죠. 그래서 겸손하신 예수께 배우라, 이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두서없는 말씀이지만 더 이 말씀을 잘 알고 있지만 정말 내가 알고 있는가 더 고민하고 기도해보고 정말 내가 내 짐을 주님께 다 맡길 수 있는가, 정말 쉬워지는가, 그것이 사실인가 검토해보고 또 이렇게 확증 받으시는 그런 한 주간 되시기를 바랍니다. 승리하십시오. 할렐루야.